이른바 이 97세대. 접니다, 저. <laughs> 90년대 학번의 70년대생들. 뭐 이분들이 이제 조금 나오려고 하는데 당내에서 좀 얘기들이 많습니다. 양강, 양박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강병원, 강훈식, 박용진, 박주민 이분들이 이제 전면으로 아마 쫙 권력의 정점으로 가려고 하는데 아직 586 세대들이 계속 이렇게 자리를 깔고 앉아 계신데
저는 이게 이제 세대 갈등으로 비춰질까 봐 양강양박 같은 그런 걸로 포장을 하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결국은 이 핵심은 586, 86들이 용퇴하고 97세대가 전반적으로 내세우는데 그렇게 되면은 연세 드신 분 다 그만두라 이런 이제 압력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보기 좋게 포장하는 방법이 양강양박이나 뭐 이런 컨셉으로 조금 포장을 해서 조금 더 개혁적이고 젊고 혁신적인 인물들이 민주당의 리더십을 만들도록 하자 이렇게 가는 건데, 저는 이재명계 입장 그리고 이재명 의원의 입장에서는 이건 엄청난 도전이라고 봅니다.
386, 586 이분들의 용퇴는 이제 두 번, 사실은 세 번의 선거죠, 그죠? 보선이 있고 그다음에 대선이 있고 지선이 있었으니까 세 번 다 진 것이 이분들의 책임이다라고 하는 것이 세대 교체론에 내세우는 주장이죠.
지선까지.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사실은 86 세대를 몽땅 물갈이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건 참 그것도 또 말이 안 되고 <laughs> 말이 안 되고.
그렇죠. 그거는 뭐 저는 그거는 기계적인 그런 물갈이는 좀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고요.
예.
잠깐만 계세요. 두 분 다 지금 86세대라 가지고 제가 97세대이기 때문에 요건 이제 굉장히 좀 민감합니다.
예, 저도 물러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97세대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에 과연 그런 구분이 되시는지 잘 모르겠네.
97세대세요.
누가 지금 97이고 누가 86인지를. 예.
<laughs> 소장님에 대한 완전한 도전입니다.
자, 이게 이제 이 안에서도 정치가 실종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런데 아무튼 저는 이재명 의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한 그런 세대교체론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고, 그래서 이재명 의원 계열에서는 결국은 이게 그 당의 주류 세력인 그런 친문계와 그다음에 친이낙연계가 움직여서 이런 프레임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그럴 수 있겠네.
그리고 이재명 이제 지금 의원이죠, 그죠?
거죠.
의원이죠.
의원이 이제 당대표로 나서려고 할 때에 혹여 86세대는 이미 대선 과정에서 여러 가지 연계가 있지만은 97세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혁신을 통해서 민주당이 살아날 수 있고 다음 선거에서도 이길 수가 있고 다음 총선이 지금 2년 뒤에 와 있기 때문에 사실 횟수로는 그렇지만은 2년도 안 됩니다.
안 돼, 안 남았어요.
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민주당의 모습을 보이기 위하여서는 97이 중심이 되어 가지고 혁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이렇게 서로 선명성이라고 할까 방향성의 차이가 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저는 그런 인위적인 세대 교체는 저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그 당권을 쥐고자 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나와가지고 당원들에게 심판을 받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재명 의원도 이제 의원 쪽에서 주장하는 게 그런 거죠. 뭐 굳이 세대 교체라고 하는 그런 기계적인 프레임 말고 그냥 나오고 싶은 사람 누구든 나와서 그냥 정정당당하게 경선 방식으로 그냥 경선하고 그 결과를 수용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보는 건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지금 압도적인 어떤 우위를 점하고 있는 이재명 의원이 당선될 게 너무도 뻔하니까 이제 프레임 싸움을 좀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다. 그렇게
아, 야.
근데 이제 좀 배경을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합의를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제도가 있으면 거의 손대지 않거나 일부 필요에 따라서 수정을 하면서 항상 제도대로 움직이거든요.
보는 거죠.
네.
근데 우리는 이제 2년 전에 우리가 셋이서 모여가지고 제도를 합의를 했으면은 2년 지나고 지금 나한테 불리하면은 제도를 엎으려고 하는 거죠.
아, 갈아엎어.
이거는 그러니까 제도를 엎기 위해서는 과격한 주장을 할 수밖에 없죠. 이 제도는 이래서 지금 문제가 있고 봐라 이거 우리 표 못 얻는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항상 대한민국 정치는 해방 이후에 그런 과정을 지금도 겪고 있죠.
저는 근데 이제 하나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양강양박론도 굉장히 중요하고 양강양박에 나서시는 그 네 명의 이제 주자들이 사실은 뭐 그 되게 이름값도 있으시고 한 부분이 있는데 과연 170석 의석을 가진 그대 야당을 이끌 만한 리더십이 제대로 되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좀 고민은 저는 필요하다고.
아. 알겠습니다. 우리 작가님이 계속해서 이제 빨리 진행을 해달라고 하는데 <laughs> 저는 그런 말 잘 안 듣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말 좀 들으세요.
아니 왜 저기 작가님이 짜놓은 판을 엎으려고 하세요 자꾸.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작가님의 말씀을 들어서 다음 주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주제 어떤 내용인지 먼저 화면으로 보겠습니다.